아, 이거 카메라가 이거 있는 거예요? 골 때리네, 골치 아프네. 카메라가 돌고 있으니까 <laughs> 국가 기밀은 얘기하지 말고. <laughs> 너무 바빠요. 여기 너무 노동 강도가 세다. 대통령하고 저하고요. 잘 안 맞아요. <laughs>
수석님 꼰대?
꼰대 맞아요. <laughs> 아, 머리가 빠져.
스트레스는?
텅텅 비었어. <laughs> 자, 준비되셨어요? 일단 아침에 출근해서 당일날 언론 보도 중에 정치 관련 보도들 한번 훑어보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정무수석실 자체 회의를 좀 먼저 하고, 그 회의 결과를 가지고 비서실장이 주재하는 일일 상황 점검회의 들어가서 전날 있었던 일, 또 오늘 일어난 일들을 점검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대통령께서 이제 티타임을 요청하시면 보고도 하고, 그러면 다시 나와서 그 후속 대책 만드는 회의를 또 하고. 오전 일과는 대개 이렇게 갑니다. 여기 너무 노동 강도가 세다. 네, 너무 바빠요. 그걸 토대로 다시 또 재검토할 수 있는지를 저는 또 전화가 진짜 소리니까 비밀.
들키지 않을 거예요.
여보세요? 네. 그래요. 예. 나중에 소주 한잔 하셔. 예, 예, 예. 그러니까 정치인들과의 통화는 한 10통화 정도. 대통령실 출입 기자들 통화가 하루에 뭐 최소한 50통. 아주 많을 때는 거의 100통까지도 갑니다.
몇 명이 전화번호부에 저장되어 있는지 알 수 있나요?
저요? 그거 영업 비밀인데.
여기 비밀이에요.
<laughs> 한 2만 될걸요?
쟁점법안 처리 순서는 방송법, 방송진흥원법, 그리고 EBS법, 노조법, 상법 순으로 있습니다.
어쨌든 요거는 당정 협의 잘 저기 정부 쪽하고 했던 쟁점 법안 중에 노조법하고 또 상법하고 정부가 해야 하는 일 중에 국회 협조가 필요하거나 국회에서 법과 예산이 통과되어야 되는 일, 이런 것들의 조율을 주로 이제 정무수석실에서 하는 거죠.
예.
이렇게 일이 많고 또 책임져야 될 분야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국회의원은 큰 틀에서 보면 두 가지로 바빠요. 하나는 자기가 속해 있는 상임위원회, 그 외에 이제 자기 지역구 가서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는 일을 하죠. 그러니까 범위가 훨씬 작아요. 정무는 그 열 몇 개 상임위원회를 다 상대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국회의원 개인이 하던 상임위 곱하기 16배 일이 있는 거죠. 그건 그렇게 정리가 됐어요. 검토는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Q&A를 해서 예.
근데 무슨 말씀인지 아는데 이렇게 일찍 잡는 게 의미가 없어요.
네.
네, 빨리 넘어갑시다.
기획위원회에서 주식거래 전수조사를.
다 아니까. 더 말씀하실 내용 없으면 마치겠습니다. 네.
굉장히 편안하지만 그런 가운데서 굉장히 종합적이고 입체적으로 상황을 보시고 또 결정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날카롭게 개입을 하시고 논의도 빨리 돌아가고 결정도 빨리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
약간 옆집 삼촌 같은 느낌. 굉장히 스킨십이 좋으세요. 벽이 높지 않으시고. 그래서 아마 모든 사람들이 두루두루 좋아하실 것 같아요, 수석님.
대통령이 처음에 이제 저한테 정무수석 제안할 때 나라가 위기인데 당신이 갖고 있는 경륜과 경험을 지금 이 위기를 극복하는데 좀 써달라. 본인을 도와달라는 게 아니라 이 국가 위기를 돌파하는 데 힘을 합하자는 취지의 제안으로 들었고, 대한민국 국민 세금으로 국회의원 사선하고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제 경륜이 쌓여진 건데, 국민들과 국가가 어렵다 그러면 거기에 내 역량을 투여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한 10초 고민하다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제 경험과 경륜, 제 이 관계들이 조기에 국가 위기를 극복하는데 일부 도움이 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해서 좀 자부심도 남다릅니다.